아, 감자는 정말 풍년이었었는데. 우와!
와!
<laughs> 야, 이거 대박이다.
고구마 밭에 감자가 나왔어요.
<laughs> 꿀 빠는 가족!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이곳은 심은 지 한 백삼십 일 정도 된 고구마 밭입니다. 과연 고구마가 정말로 달렸는지 정말 안 달렸는지 너무 궁금해서 저희가 두 달 동안 마음을 계속 졸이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씩 잘 읽었습니다.
너무 궁금해요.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 꿀팁도 주셨는데요.
음, 맞아요.
이제 서리가 오니까 고구마 잎이 느릿느릿해져서 오늘 한번 이제는 달렸든 안 달렸든 캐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아서 캘 거예요.
음, 그렇죠.
<laughs>
고구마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보시고요. 또 무엇이 잘못됐는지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. 고마워요.
자, 갖가지 장비를 들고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. 일단 낫으로 고구마 줄기를 다 잘라주세요. 자, 줄기 걷기는 우리 청년농부 윤짱님이 하고 계십니다.
위대하시라 개봉박두.
저는 따샤님과 함께 고구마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과연 대망의 일로와 일로와. 사진님 등장이야.
없이 없이.
없어, 없어?
어, 이상한 고구마 같은 색깔을 봤는데.
색깔은 있는데 크지를 않은 것 같아.
색깔만이야?
이거는 진짜 실망인데.
우리가 뭐 늦었지 뭐.
아, 늦어도 이 정도는 아니지.
<laughs> 감자 나왔어, 감자.
우리 잘못 심었나?
오늘 이러면 뿌리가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
야, 뿌리만 정말 있네?
살다 별로 일을 다 봐.
<laughs>
있어?
어?
있어?
탔어, 근데.
어? 어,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? <laughs> 말도 못하겠네.
숨, 숨 막히는. 우와!
우와!
우와! 이 예쁜 자태를 한번 보시지요.
와, 색깔 예쁘다.
우와!
우와, 근데 하나 난 거예요?
한 뿌리 달렸어.
야, 그래도 하나 남겨줘.
한 뿌리를 아주 정성스럽게 키워놨네?
근데 이게 오래돼서 이제 쩍쩍 벌어졌다.
아이고, 어떡해.
왜, 왜 벌어졌지?
과연 또 있는지.
이게 왜 고구마가 이렇게 쭉쭉 벌어졌는지 우리 애청자님들 한번 보시고 이유를
여기가 진짜
오,
말씀해 주세요. 고구마가 왜 벌어졌는지. 네.
알려주세요.
그래서 땅이 한데 땅이.
고, 오. <laughs>
근데 이상 왜 고구마가 이게 다 금이 갔지? 고수님들 꿀팁을 알려주세요. 왜 고구마가 이렇게 되는지. 이게 단데 <laughs> 이렇게 생긴 데서 왜 이렇게 다 벌어지냐고.
음, 슬프네요. 저도 그냥 같이 후딱 캐고 얼마나 나왔는지만 한번 계산해봅시다.
나온다. 나온다.
감자가 있어, 감자가.
감자 새끼.
아,
감자밭에 심었으니까.
아, 감자는 정말 풍년이었었는데. 우와!
와!
야, 이거 대박이다.
고구마 밭에 감자가 나왔어요.
<laughs>
이게 무슨 일이래요? <laughs> 별일을 다 봐요.
아니, 고구마한테서 웬 왕감자야?
야, 진짜 대박이다.
감자, 감자.
자, 야, 고구마보다 더 커.
이게 웬일이라니?
야, 심지도 않은 감자가 오늘 저녁 감자볶음.
참 별꼴이야 참. 아, 진짜 웃기다 진짜.
야, 아이 맛있어. 엄마, 근데 얘가 먹는 거 보니까 달긴 단가 봐요.
안 달면 쳐다도 안 보는 놈.
우리 왕건이 나왔어?
한 뿌리 하나씩만 달려도. 우와!
우와.
왕고구마네.
근데 왜 다 이렇게 됐을까요? 야, 이렇게만 나와도 어, 색깔 진짜 이쁘다.
어, 우리는 짧고 굵네. <laughs> 고구마가. 엄마가 캐고 계시는 고구마입니다. 유물을 캐는 것 같습니다.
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달렸어.
오, 처음이에요?
응, 이렇게 달린 게 없었어.
오호.
안 달린 것도 수두룩하고 그냥 뿌리만 있는 것도 수두룩하고.
그죠? 우와. 아, 하나 추락했다.
아, 이렇게만 달리면 얼마나 좋아. 색깔 너무 이쁜데 희한하게 이렇게 짝짝 다 벌어졌네.
어, 그러네요.
응. 이게 이렇게 다 달릴 건데 너무 시기가 늦어갖고 칠월에 심었으니 이거 시기가 늦어갖고 이렇게 안 큰 것 같아.
예. 예. 그러네요. 그래도 달려있음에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캐고 있는 곳입니다.
달려도.
세 뿌리 정도가 다 고구마가 잘 달려있어서 저는 <laughs> 재밌게 캐고 있어요. 느낌 좋은 고구마 발견. 오. 음. 한번 이걸 잘 해볼게요, 제가.
어때요? 크죠잉? 이쪽을 좀 더 파보고. 아, 안 돼! 갈렸어. 오, 노. 살덩이가 살짝 찍혔어요. 큰일 났어요. 이걸 한번 흔들어 볼까요? 오. 여기. 어? 응, 얘는, 어? 오! 빠밤, 빰, 빰. 아름다운 자태. 음, 야. <laughs> 됐습니다. 여러분, 고구마를 거의 다 캤어요. 우리 몽룡이는 두더지 잡느라 코가 저렇게 됐어요. <laughs> 자, 오늘 수확한 고구마 양 보여드립니다. 바구니, 한 바구니, 두 바구니, 감자가 아주 커서요. 그리고 세 바구니. 예상했던 것보다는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
많다고 하기엔 눈만
그래서 내년에는 고구마 교육을 필수로 듣기로 했습니다. 그래도 엄마 적게 심었을 때 이런 걸 경험해봐서 다행인 것 같아요, 저는.
다행이죠.
막 진짜 막
대량으로 심었는데 이거 답 없다.
이러면
답 없다 진짜. 우리는 아주 값진 경험을 한 거예요. 고생했어요.
두더지가 이렇게 파먹는.
헐.
웃긴 거는 엄마가 이쪽에서 고구마를 캐고 있는데도 파먹었대.
어. 따끈따끈해.
어, 따끈따끈.
<laughs>
왜냐면 미리 파먹었으면 말랐을 건데 촉촉했대.
어, 아, 화난다.
너 먹어.
<laughs> 몽룡이 이제 질렸나봐. 고구마 계속 주워, 맛있다고 계속 주워 먹더니.
지렁이가 이렇게 많으면 두더지가 많대,
응.
아, 진짜?
땅에. 지렁이가 두더지 먹이래.
약간 지질학자 같았어. <laughs> 오, 역시 교육의 힘.
교육 가서 배운 거야. 이렇게 뚱뚱한 지렁이가 이렇게 많잖아. 근데 두더지가 얼마나 많겠어.
응.
아,
두더지가 있는 땅이면 굉장히 생명력이 있는 땅이래.
그래.
우리 고구마를 이렇게 해서 문제지.
<laughs>
<laughs>
약을 안 했다는 증거야, 이게.
맞아.
이게, 이게, 그게 친환경 고구마인 거야.
자, 우리 내년에는 제대로 심어봅시다.
예.
자, 퇴근!
퇴근하자.
에필로그. 고구마 분류 작업. 어우, 예뻐요. 그래도 한 바구니 됐네? 유.